안녕하세요. 베리어스 커스텀입니다. 오늘은 어떤 차 좀 시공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쁘시네요.
아, 아닙니다.
오늘 어떤 차 좀 시공하셨나요?
자, 오늘 이제 벤츠에서 나온 이제 풀체인지 GLC 모델이고요. 지금 이제 2열 리클라이닝 시공을 하고자 이제 입고 해주셨습니다. 자, 2열 쪽 보시면은 기존의 이제 각도보다 약 한 7도에서 8도 정도 기울기를 이제 높여줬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센치로 하면은 5cm 정도 각도가 이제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시공이 이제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이제 각도 개선하시면서 헤드레스트 개선도 많이들 하세요. 근데 이 고객님은 이제 키가 좀 작으시다 보니까 머리가 지금 이렇게 이제 잘 닿지가 않는다고 이제 아직까지는 필요성을 못 느끼시나고, 그래서 저는 뒷좌석에 타는 이제 자녀분하고 상의를 해보고 다시 이제 헤드레스트를 하러 이제 오신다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지금 순정 상태. 그래서 탑승을 했을 때 머리가 조금 앞으로 이제 기울어져 있죠. 그러니까 몸이 좀 꼬부정하게 이런 자세가 나오는데, 이 자세에서 자, 이렇게 이제 비교 좀 되시나요?
네.
그러니까 등하고 머리가 거의 수직이 될 수 있게 이렇게 해서 같이 개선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에 지금 개선을 한 거를 이제 한번 꽂아서 비교를 해드린 거고, 자, 이렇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헤드레스트 두께 파이프 축이 중간에서 조금 앞으로 나와 있을 거예요. 이게 이제 개선이 된 거고, 그리고 이게 이제 순정 상태. 이 센터에서 뒤로 많이 돼 있죠. 얘를 꽂게 되면은 등판 면에서 한 3cm 정도가 돌출이 돼 있어요. 이거 헤드레스트 개선은 저희가 원래 하던 품목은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reclining을 저희가 시공을 많이 하다 보니까 고객분들이 이게 좀 튀어나와서 불편하다 하셔가지고 저희가 개선을 시작을 하게 된 거고, 이 개선만 해도 확실히 효과는 또 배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reclining하고 헤드레스트 개선. 그래서 GLC 같은 경우는 이제 GLC 뿐만 아니라 GLC EQE, 그리고 이제 신형 E클래스 W214 모델, 그리고 EQE SUV, 이 세 차종은 다 이렇게 헤드레스트가 많이 돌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선 작업을 하면은 효과를 더 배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밑에서 보니까 헤드레스트가 돌출된 게 확실히 보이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네, 이 정도.
이렇게 보면은, 헤드레스트 뽑아서 보니까 완전 ET 머리네요.
ET. <laughs> 그죠?
ET 머리 정도 그렇게 많이 튀어나와 있는데, 이렇게 시공했을 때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네. 지금 이 GLC 같은 경우는 벤츠는 워낙 저희가 많이 하다 보니까 뭐 솔직히 1시간 안에도 끝나긴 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안에 실내 청소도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촬영도 해야 되기 때문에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여유 있게 이렇게 해서 잡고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GLC 차량은 뭐 또 다른 시공은 뭐가 있을까요?
지금 이제 저희 시공 사례 보시면은 이제 앞에 송풍구, 이 뒤에 송풍구, 이제 ambient light라고 해서 옵션이 이제 빠졌어요. 그래서 앞뒤 송풍구 ambient라는 기능 한 가지 하고, 그리고 대시보드하고 이 콘솔 Y존이라고 하죠. Y존 ambient하고, 그리고 이쪽 도어 쪽에 보시면은 이쪽 손 이제 팔 걸리는 쪽 도어 4개, 이렇게 해서 Y존 ambient 또 한 가지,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개의 세트로 하면은 또 할인도 해드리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ambient light 시공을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미드레인지 커버라 그래요. 이거를 이제 은색 커버로 바꾸면서 또 ambient가 이제 시공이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운전석에서 조수석 시트 컨트롤하고 열선 컨트롤, 그리고 메모리 기능까지, 운전석에서 작동할 수 있는 R 버튼이라는 기능, 그리고 천장 스타라이트 은하수, 그리고 뒷좌석에 자녀분들 많이 태우신다고 하면 리어 모니터, 이렇게 해서 시공 가능하십니다.
아, 그리고 오늘 리클라이너 문의가 꽤 많이 왔는데 다 그 고객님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문의가 안전성이에요.
예.
그건 어떻게 됩니까?
안전성은 지금 보시면은 우리 이렇게 이제 그 축이라 그래. 이 파이프 지나가는 축과 이 파이프를 잡아줄 수 있는 브라켓, 브라켓을 축하고 브라켓을 저희가 이제 가공을 하거나 뭘 갈아내거나 잘라내거나 아니면은 교체를 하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기존 그대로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성은 동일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서비스 센터에서 이제 불이익, 이 부분도 이제 전기장치가 따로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불이익을 받을 일이 없죠. 예, 전기장치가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아까 한 10분 전에 또 통화하신 분, 그러니까 계속 캐는 거예요. 아, 이게 뭐 어떻게 작동, 뭐 어떻게 시공이 이루어지냐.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업체인 것 같은데, 해봤자 저희 지금 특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제가 이제 또 말씀을 드리니까, 아, 그러냐 그러면서 그냥 끊기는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뭐 디자인 특허부터 해서 뭐 여러 가지로 특허를 지금 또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좋은 또 제품으로 또 선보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옆에서 봤을 때는 예약 문의부터 시공까지, 그리고 시공 후에 착석까지 이 장면들을 쑥 보면은 예약하기 전에 문의하실 때 고민들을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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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계속 계속 고민하시고 문의하시고 알아보고 하시다가 결국에 오셔서 이제 시공을 하시면 착석을 하시고 났을 때는 예, 만족도가 높으셔서 하고서 이제 그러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예, 만족도가, 음, 음, 예. 예, 왜냐면은 이제 이런 기능을 찾아보시는 분들은 운전자분이에요. 근데 운전자분이 뒷좌석을 이제 타는 경우는 많이 없죠. 이제 뭐 술 먹거나 이렇게 해서 대리운전 불렀을 때 빼고는 운전자분이 뒷좌석에 탈 일은 없는데, 이제 가족 아니면 애인, 뭐 부모님 이렇게 해서 뒷좌석에 조금이나마 편안감을 좀 이제 해드리고자 이제 인터넷에 좀 많이 알아보고 계세요. 근데 아직까지는 전국에 하는 데가 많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가 독보적으로 이제 뭐 벤츠 브랜드뿐만 아니라 전 차종 브랜드를 시공을 지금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고객분들이 진짜 이제 이 운전자분이 차량을 맡겨주셨을 때 저희가 한번 시공하기 전에 착석을 먼저 해보시라 그래요. 왜냐면은 운전자분은 앞좌석만 앉지 뒷좌석 앉아보신 적이 없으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뒷좌석에 먼저 착석을 해보시고, 그리고 시공 후에 바로 착석을 해보면은 아, 확실히 편해졌다라는 걸 느끼시기 때문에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출장.
네, 저희가 이제 지방권으로 11월달, 12월달 해가지고 리클라이너, 헤드레스트 개선, 뭐 엉덩이 보강, 허벅지 보강까지 해가지고 이제 준비 중인데 그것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지방, 뭐 대전, 뭐 광주, 뭐 전주, 뭐 지방권에서 이제 여기 서울을 지나서 김포까지 오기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올라오기가 힘든 분들 한해서 저희가 예약을 순차적으로 잡고, 저희가 뭐 대전광역시를 넘어간다 그러면은 최소 10대 정도 예약이 잡혀 있어야지 저희가 매장을 문을 닫고 1박 2일로 해서 출장으로 시공을 이제 출장비를 이제 따로 받지 않고 이렇게 해서 이제 시공을 해드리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 내용은 이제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그냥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은 상세하게 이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어저께도 강원도 갔다 왔어요. <laughs> 홍천.
<laughs>
2시간 반에 걸려서 갔다 왔는데, 우선은 한 대, 그러니까 10대 미만, 나는 급해, 좀 빨리 와서 먼저 해줘 하시는 분들은 따로 이제 저희가 대리운전 비용이죠. 어떻게 보면은 1회 이제 대리운전 비용 정도 소금액을 받고 저희가 출장 가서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 그 출장비가 좀 아깝다 그러면은 최소 10대가 모여야지만 이제 할 수 있는 점 참고해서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